안녕하세요, 논개예요. 뻑가라는 유튜버가 있는데 이 사람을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칠십만 유튜버니까. 우파 성향의 반페미 이슈 유튜버로 잘 알려져 있는데 특히 여초 카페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페미들을 찰지게 잘 패더라고. 근데 뻑가가 어제 올린 영상으로 여초 카페에서 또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런 논란은 뻑가한테 뭐 데미지 일도 없고 평범한 일상이겠죠. 근데 저도 뭔가 유튜버를 시작하면서 이런 반페미 유튜버들이 여초에서 어떻게 까이고 있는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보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했었습니다. 그래서 궁금증도 풀 겸 구독자 삼십 명 돌파 기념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뻑가가 올린 이 영상은 블랙핑크 제니가 처음처럼 소주 광고를 찍었는데 이걸 본 여성시대 그녀들이 제니를 위하는 척 돌려 깐 걸 뻑가가 다시 돌려 깐 영상이에요. 이 제니를 본 여성시대 반응 딱 두 가지만 가져와 보면 저 싸구려 골지 원피스 무슨 일이냐, 저런 거지 같은 사진 찍는 것도 재능이노, 징그럽다, 얼굴만 가리면 그냥 칠십 년대 소주 모델이야, 제니 커리어에 오 점 묻음. 이 광고가 싸구려 골지 원피스에 칠십 년대 소주 광고 같다는데 설마 이분들이랑 비교하는 건가? 내가 볼 땐 그냥 예뻐요. 그냥 제니 예쁘다, 뭐 소주 광고 찍었구나, 이런 생각만 드는데 내가 이상한가? 아니 제니 얼굴만으로도, 제니라는 사람만으로도 정작 광고하고자 하는 술은 안 보이고 제니만 보게 되죠. 근데 여기서 옷까지 화려해버리면 제니가 너무 튀니까 소주가 묻히겠지. 소주병에 눈이 가겠어? 주얼리 광고에서도 목걸이나 귀걸이 잘 보이게 옷을 좀 심플하게 입는다던가 먹방 유튜버들 자기 얼굴 자르고 음식 예쁘게 나열하는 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는데 광고 컨셉, 뭐 광고주가 원하는 컷이겠죠. 당연히 폐하널이라고 니들이 말하는 저 싸구려 골지 원피스조차도 눈이 안 가는데 골지인 줄도 몰랐어. 옷이 오히려 비싸 보여. 그냥 뭐 하나 트집 꼬투리 하나 잡아서 까내리려는 심보가 딱 보여요. 뻑가 말 하나하나가 틀린 말이 없더라고. 속이 다 시원하다 생각했었는데 지긋지긋한 유튜버라며 자기들끼리 쿵쾅거리고 부들부들하는 소리에 내가 자다 깼잖아. 댓글이 백 개 넘게 달릴 정도로 함께 모여서 뻑가를 씹어대고 있었는데 팔십만 카페 여시라고 대놓고 저격하네. 저 유튜버 계속 꾸준히 저러던데 처음엔 페미 잡고 늘어지더니 지금은 대놓고 저격. 여시 어쩌고 하길래 봤더만 하, 진짜 대한민국 미래 암담하다. 뻑가는 처음부터 대놓고 페미 여초 저격한 사람이고 뻑가가 칠십만 유튜버라는 게 다시 한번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죠. 자기들 때문에 뭐 대한민국 미래가 암담한 건 생각도 안 하네. 페미 is cancer. 핀트를 못 잡네. 멍청한 거 티 좀 내지 마. 쟤네는 진짜 머리가 나쁜가 보다. 이 정도면 애잔한 수준. 지금 저걸 제니 얼평했다고 보는 거야? 설마 저 정도로 빡대가리들이라고? 글을 선택적으로 읽어. 내 우동사림 왜 살지? 그냥 다 자살해라. 제니를 후려치는 게 아니라 올려치는 거야. 상투적이고 뻔한 광고 찍어대는 게 족같아서. 오케이? 제니 존나 좋아하는데 역시 페미는 지능순이라니까. 역시나 나는 제니를 좋아해서 제니 아닌 광고를 깐 거다. 이런 댓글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멍청, 내 우동사리, 지능순. 이거는 우리가 너네한테 자주 쓰는 말인데. 오케이? 불쌍하다. 여시 없으면 밥은 어떻게 벌어먹노 저 유튜버는. 아까도 말했지만 뻑가는 구독자 칠십만 유튜버로 밥걱정은 전혀 안 해줘도 되는 유튜버죠. 부럽다. 처음에 말한 반응 두 가지만 봐도 광고를 까는 척 제니를 돌려깐 게 맞아요. 맞고 제니를 좋아한다, 광고를 깠을 뿐이다. 하야, 다 뻥이야. 여자인 내가 진짜 장담할 수 있는데 그냥 제니가 예쁜 게 싫은 거예요. 여자들의 습성이 좀 그래. 안 그래도 인기 쩌는데 예뻐서 부러워 죽겠는데 술광고까지 찍었으니 남자들 경계하는 척하면서 같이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입이 막 근질근질할걸. 제니가 예쁘긴 한데 내가 추구하는 얼굴 스타일은 아니야. 아, 내 눈에 지수가 더 예뻐. 별로야. 이러면서 베리나 사진 보고 있을 거라고. 일종의 항암 치료 같은 거죠. 제니 얼굴만 봐도 엄청난 자괴감에 자기 얼굴 보면 얼마나 암 걸리겠어. 빨리 나보다 못한 나랑 비슷한 베리나 사진 봐서라도 현실 부정해야지. 아니 누가 봐도 예쁘잖아. 외국 팬들이 왜 이렇게 많겠어. 외국인 눈에도 졸라 예쁘다는 거지. 이렇게 누가 봐도 예쁨의 극치를 보여주는 제니가 소주 광고를 찍었다는 게 막 배 아파서 꼴보기 싫어 죽겠는데 대놓고 욕은 못 받겠고 제니를 위하는 척 시대에 뒤떨어진 광고다. 다시 보여줘. 그만 까든가 인정하든가 둘 중 하나만 해. 빈티난다. 에휴, 내가 이걸 몰라? 내가 이걸 몰라서 이러겠어? 솔직하게들 좀 살아라. 그쵸, 예쁘다는 말은 죽어도 하기 싫지. 인정하기 싫지. 내가 니들 인성 뻔한 거 모르겠냐. 괜히 남자들이 이 광고에 뭐 성희롱 댓글 달 거다 막 피해망상 뇌피셜 꺼내가지고 막 모여서 한남한남 거리기나 하고. 이 두 줄에 다 들어가 있죠. 일본 까고 광고 까고 한남 까고 제니 까고 다 들어가 있네. 나도 여자야. 내가 니들 속을 모를 줄 알아? 처음처럼 제니 수지 옷 그대로 입힌 거냐노. 세월이 오 년은 흘렀는데 컨셉 고리짝임. 저 시절 클럽 도끼룩으로 팔던 속치마 없는 골지 원피스 아니노. 제니 살려. 여기서 클럽 도끼룩은 도끼를 품은 클럽 룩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도끼 품고 클럽 가서 한남 남자들 꼬시러 간다는 미처 탈코를 하지 못한 여자들을 까는 말이에요. 별게 다 있네. 클럽을 안 가봐서 모르시나 본데 이러고 오는 언니들은 남자가 목적이 아니야. 알리가 있나. 다시 제니와 수지 옷을 비교해보면 옷이 똑같아요. 똑같은데 그냥 예뻐. 옷이 문제가 아니라 수지랑 제니가 예뻐. 옷이 비슷한지도 몰랐어. 굳이 전 모델 수지까지 꺼내가지고 와서 우리 제니한테 같은 옷을 돌려 입혔네. 고리짝이네. 같은 닉네임의 그녀가 무서울 뿐이에요. 그리고 자꾸 속치마 타령해서 하는 말인데 이런 골지 원피스는 속치마가 있을 수가 없어요. 특히 이렇게 타이트한 골지 원피스는 더욱더 속치마가 있으면 핏이 안 나와. 뭘 입어봤어야 알지. 아, 알리가 있나. 속치마 없어도 다 입는 에휴, 다 이렇게 방법이 있어. 너는 평생 몰라도 돼. 너는 가서 골지 양말이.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욕먹는 거 보니까 뻑가는 옳은 길을 가고 있다. 논개였습니다.